이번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패한 더불어민주당이 중앙당 차원에서 부산 민심을 수습하기 위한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지역민들과 소통하면서 지지를 회복하는 한편 가덕 신공항과 엑스포 등 현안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비상대책위원장과 비대위원들이 부산을 찾았습니다. 전국 순회 현장회의를 부산에서 시작하며 보궐선거에서 확인한 지역의 매서운 민심을 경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을 맨 먼저 찾아왔습니다. 민심의 회초리가 매서웠던 만큼 제일 먼저 찾아가야 할 곳도 바로 부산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당 입장에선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대선을 위해 돌아선 피케이 민심 회복이 최우선 과제로 인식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비대위원들은 당력을 모아 부산 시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보궐선거 기간 약속했던 부산의 현안 사업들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덕신공항 조기 착공과 경부선 지하화, 이공삼공 엑스포 등 부울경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위한 과제들을 선거의 승패를 떠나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또 부산의 미래를 위해 야당과 초당적 협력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해양도시 부산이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출 피해를 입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결국 적극적인 소통과 쇄신 노력은 물론 집권 여당으로 얼마나 지역 현안 사업 추진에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주는가가 지역 민심 회복의 관건으로 지적됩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